준서 오늘 그래서 몇 분 페이스야?
한 27분대 목표? 27분이면 여기다 트로피 할 텐데. 그치.
오늘 몇 피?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오늘 27분대 할 수 있어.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27분 후반대로. 근데 약간 28분 언더? 28분
28분. 그래, 28분.
아, 28분 언더.
언더.
그러니까 27분대 지금.
그 27분 30초에서 28분 50초까지 목표로.
좋아요, 좋아요.
오늘 제가 보험입니다, 보험.
여기는 이제 바람막이 형님들. 티티준석 뒷자리는 이게 좀 바람이 잘 안 막혀서 이분 PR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 이 바람막이들을 섭외했습니다. 바람막이 잘해줘요.
해주세요. 빵꾸 때려주셔야 돼요.
아, 예. 빵꾸 내면 제가 이거 소방서 투입. 준석아 안 돼, 지금 참아야 돼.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부끄러워서 못해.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못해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요? 거북이 진영입니다.
거북지연이요? 왜 거북지연이에요?
너무 느려서.
너무 느려가지고?
네. 너무 느리지만 오늘 한 28분.
<laughs>
28분?
오늘 28분 목표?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하. 이번에도 분원리 라이딩 영상인데, 이번에는 제가 저희 수티스미스 팀원들하고 탄 게 아니라 제 친한 지인들하고 이렇게 라이딩을 했습니다. 도사리 팀의 제 이지연, 그다음에 닉네임을 거북지연 쓰고 있죠. 지연이의 분원리 PR 트로피 기록을 만들어주는 게 목표였고, 그래서 제가 혼자 끌어주는 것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다른 바람막이 형님들이 있는 게 더 기록을 만드는 데 더 도움이 돼서 제가 친한 형 두 명을 이렇게 섭외를 했고, 제가 앞에서 끌고 그 다음에 상렬이 형이 두 번째 자리에서 이제 바람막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재건이 형이 맨 뒷자리에서 이제 흐를 경우에 이제 갭을 메워주는 sweeper 역할이라고 하죠. sweeper가 이제 청소부라고 해가지고 흐른 사람들을 줍줍 해가지고 peloton에다 갖다 붙이는 그런 역할을 보통 sweeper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해줘서 정예 4명 멤버를 꾸려가지고 이제 팩을 가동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혼자 풀 가스로 달리면 분원리가 한 26분 플랫 정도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더 좋은 기록으로 땡길 수도 있지만, 일단 남자가 땡긴다고 해서 여자가 무조건 피 빤다고 해서 무조건 다 그 기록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이번 분원리 코스 같은 경우는 코스표랑 제가 이제 고도표도 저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초반 부분에 이렇게 언덕들이 굉장히 많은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분원리가 전체적으로는 경사도가 빵 퍼센트지만 저기 해발 고도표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런 낙타 등이 굉장히 좀 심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인터벌 능력이 굉장히 필요한 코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한테는 훨씬 더 불리한 조건이죠. 그래서 절대 파워가 훨씬 더 적고 인터벌 능력이 보통 남자가 여자보다 더 좋기 때문에 이런 인터벌 능력을 견디는 게 굉장히 여자들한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원리 라이딩 코스는 여자들이 더 기록 내기가 굉장히 좀 불리한 그런 코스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 어느 정도 팩의 페이스를 좀 조절하면서 가는 모습이고, <coughs> 초반 이 언덕에서 좀 너무 인터벌을 세게 때리면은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먹으면서 이제 중간 평지로 가기 전에 이미 다 털려버리기 때문에 제가 달랑달랑한 수준으로 좀 데려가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날 전방 카메라를 가져갔는데 제 전방캠만 찍으면 앞에 아무도 안 나와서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 보시는 화면은 김재건님의 블랙박스 전방 카메라 영상입니다. 이제 블박 영상이어가지고 화질이 좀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화질이 좀 그렇게 좋지 못한 점을 좀 양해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초반에 이제 세 번째 언덕인데 이쯤에서 제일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니까 이제 이지현 선수 슬슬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이제 김재건 형님이 그 스위퍼 역할로서 이제 팩에다 갖다 붙이기 위해서 갭을 메워주는 모습이고, 저는 맨 앞에서 이제 떨어진 걸 확인했기 때문에 좀 기다리기 위해서 또 먼저 때려밟지는 않죠. 그냥 적당히만 밟으면서 세 번째, 네 번째 사람이 뒤에 붙을 때까지 좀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리막 거의 다 오고 우회전을 하면서 여기서 다시 평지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뒤를 보면서 이제 거북지연님하고 재건이 형하고 이렇게 다 붙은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300와트대로 이제 다시 올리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 힘을 쓰면서 평지에서 최대한 썰매견으로서 역할을 열심히 수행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uphill에서는 달랑달랑 올 정도로 하고, 이제 다운힐하고 평지에서 제가 힘을 많이 소비하면서 최대한 팩의 기록을 높이기 위해서 좀 어느 정도 조절하면서 가고 있고, 분원리가 지금 해발표 보시는 것처럼 평지가 그렇게 길지가 못해요. 좀만 가다 보면은 낙타등 언덕이 나오기 때문에 좀 페이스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더 올리면 이지현 선수가 거의 떨어질 위기라서 제가 계속 뒤를 보면서 달랑달랑한 정도로 갈 수 있게 최대한 조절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언덕에서 떨어질랑 말랑 하는 게 보여서 좀 이제 페이스를 살짝 낮춰서 뒤에 붙을 때 붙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준 다음에, 그렇다고 너무 쉬면 기록이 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속도가 붙고 나면은 다시 제가 천천히 파워를 올릴 그런 기량이죠. 이 분원리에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운힐 코너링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윤중원 선수와 같이 타면은 제가 다운힐 코너링 굉장히 못하는 편인데, 딴 데 가면은 그래도 잘 타는 편이거든요.
<laughs> 제가 제 입으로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게 이상하네요. 그래서 다운힐 코너링을 돌면서 이 가던 탄력 속도, 가던 속도 탄력을 잃지 않기 위해 지금 여기서 한 300, 400와트로 밟는 모습이었죠. 여기서 이렇게 밟지 않으면 이 자전거의 속도가 굉장히 확 줄기 때문에 내려가던 속도를 최대한 오래 끌고 가는 게 전체 이 낙타등 코스에서 기록을 줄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리막 탄력을 최대한 잃지 않게 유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다시 uphill이 나오면 그 파워를 최대한 오래 유지를 하면서 uphill 정상에서 모든 걸 쏟아낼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로 이제 그런 존버 능력이 굉장히 필요로 하죠. 그래서 이제 내리막하고 다운힐에서 좀 쉬었으니까 다음 uphill에서는 좀 파워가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해서 uphill을 넘고 또 다운힐에서 제가 앞에서 저만 이렇게 힘을 많이 쓰면서 최대한 뒷사람들이 좀 쉴 수 있게 이렇게 좀 환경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여기가 보통 분원리에서 평지 구간이라 부르죠. 여기 보면 그나마 낙타등이 없고 평지로 보이잖아요. 여기서 사실 기록이 굉장히 많이 갈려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풀 가스를 다 해가지고 300, 한 2, 30와트 이상 밑으로는 잘 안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앞에서 320, 30, 390까지 갔네요. 여기는 약 2% 약uphill 구간에서 좀 파워가 나오는 부분이고, 이렇게 전체로 낙타등이 나오게 되면은 uphill에선 조금 더 힘을 쓰고 양내리막에서 조금 쉬면서 가는 게 전체에서 기록엔 좋습니다. 중간까지 가니까 제가 끝까지 풀로 말뚝을 끌기에는 제가 페이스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랬다면 상렬이 형이나 재건이 형도 잘 타기 때문에 제가 살짝 회복을 한 다음에 다시 끄는 게 훨씬 더 평지를 더 세게 잘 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상렬이 형한테 로테를 넘기고 네 번째로 들어와서 제가 좀 이렇게 쉬고 있는 모습이죠. 제 이제 고프로맥스 전방 캠으로 가니까 이제 블박 영상을 보다가 제 걸 보니까 이제 화질이 엄청 좋아졌네요. <laughs> 그래서 재건이 형 후방 블랙박스도 있어서 제가 뒤에서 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힘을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표정이 저런 거고 <laughs> 그래서 앞에서 끌다가 앞에서 끄는 거하고 이제 뒤에서 drafting하고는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잠깐 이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상렬이 형이 끌어준 페이스도 괜찮았지만 그래도 제가 좀 풀 가스로 당기는 게 좀 더 페이스가 더 세게, 훨씬 세기 때문에 제가 약 살짝 이렇게 회복을 한 다음에 나머지 구간, 나머지 평지 구간, 저 마지막 3단 uphill이 나오기 전까지 제가 기록 단축을 위해서 썰매견이 다시 출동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다시 나오면서 회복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 320, 30와트, 320, 30와트에서 330, 40와트 그 정도로 계속 끌었던 것 같아요. 그 앞에서 미친 듯이 땡기다 보니까 이제 점점 이제 이지연 선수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앞에서 한 320와트 정도까지 끌 때는 평지 기준으로 그래도 좀 잘 쫓아오다가 한 340을 넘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좀 어느 정도 역치를 건드려서 <laughs> 탈탈 털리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330 정도로 가는 게 적당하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평지 구간이 끝나고 이제 앞에 평지 구간에서도 한번 떨어지면서 털렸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에선 이 언덕이 굉장히 꽤 있잖아요, 분원리 구간이. 그래서 여기서도 최대한 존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좀 페이스를 많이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계속 흐르려고 하는 이지연이를 독려하면서 계속 uphill 끝날 때까지 놓지 말라고 하고, 쉬는 건 무조건 내리막에서 쉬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좀 챙겨가고 있죠. 그래서 점점 흘러가지고 놓고 싶지만 놓지 못하게 강제로 이제 멱살을 잡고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후방캠에 담기는 이제 고통받는 이지연이의 모습, 거북지연님의 모습이 있고, 이 마지막 낙타등에서 내리막에서 오르막으로 이어지는 그 순간에서는 또 한 300-400와트를 밟으면서 최대한 내리막에서 가는 속도로 오르막을 오를 수 있게 좀 탄력을 잃지 않게 조절을 해주려고 제가 앞에서 좀 조절을 해주려고 땡긴 건데, 땡길 때마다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고통받는, 계속해서 고통받는 거북지연님의 모습을 계속 후방캠에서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남자들한테 계속 조련을 당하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거북지연님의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런 현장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마지막 다 왔죠. 정말로 다 왔죠. 이제 맨날 맨날 다 왔다고 뻥만 치지만 여기 구간이면 저 코너 한 두 번만 넘으면 끝이던가요? 그래서 이제 코너 두 개만 넘으면 끝인데 여기서도 계속 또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흐르고 있으니까 이제 상열이 형이 챙겨가려고 페이스 낮춰서 데려가서 독려를 하고 있고, 저도 계속 뒤를 보면서 어디까지 흐르나, 그래서 언제 다시 붙나 좀 파워를 낮춰서 기다렸다가 다시 거기다 붙으려고 하면은 그때부터 다시 땡기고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스트라바 구간이 좀 방지턱쯤인가 그쯤에서 끝나거든요. 근데 재건이 형이 먼저 세레머니를 하더라고요. 저희가 알고 있는 스트라바 구간 끝나는 데보다 좀 먼저 미리 뭐 세레모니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되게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아니라고 더 가라고 더 가라고 <laughs> 이렇게 했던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스트라바 세그먼트를 보니까 28분 29초 뭐 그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목표했던 27분대 기록은 실패를 했지만 28분대 들어왔고 여자 통산 기록으로 12위 이를 기록을 차지를 했습니다.
잘 타도 떨어져 버리면은 못 따라가죠, 팩을. 아, 나보다 잘 타는 사람 못 따라가죠.
낙타등이면은 내리막에서 일단 끝나서 오르막 가잖아. 그럼 그 가던 속도로 일단 절반 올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